일본은 망하지 않는다. 위기 때는 엔화를 사라. 여러분, 지금 이 순간부터 이 낡은 상식을 여러분의 머릿속에서 그리고 투자 노트에서 잠시 지워두셔야겠습니다. 지금 일본 금융시장의 심장부인 도쿄에서 대한민국 경제까지 집어삼킬 수 있는 초대형 시한폭탄의 초침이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단 하루만이었습니다. 일본 경제의 최후의 보루라 불리는 40년 만기 국채금리가 투자자들 사이에서 절대 넘을 수 없는 마의 벽이라 불리던 4% 선을 뚫어버렸습니다. 여러분은 4%라는 숫자가 별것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 경제의 맥락에서 이 숫자는 단순한 금리 상승이 아니라 거대한 지각 변동입니다. 일본 국채금리가 4%를 넘은 것은 2007년 이후, 즉 스마트폰이 세상에 나오기도 전인 약 19년 만에 처음 보는 현상입니다. 우리가 지난 20년 가까이 당연하게 여겨왔던 저금리 일본, 물가가 오르지 않는 일본이라는 공식이 지금 산산조각 났다는 뜻입니다. 지금 월가의 트레이더들은 경악하고 있습니다. 평소라면 거들떠보지도 않던 일본 채권 시장에서 왜 이런 발작이 일어났을까요? 이것은 지난 30년간 돈을 무제한으로 풀어대며 버텨온 일본 경제의 실험이 이제 한계점에 도달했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일본 국채금리가 폭등하고 있다는 것은 반대로 말하면 일본 국채 가격이 헐값이 되어 폭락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다던 일본 국채를 지금 시장 참여자들은 더 이상 못 들고 있겠다며 내다버리는 투매, 즉 패닉 셀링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도 일본 여행 싸게 가서 좋다며 웃고 계십니까? 엔화가 싸다고 덜컥 환전하고 계십니까? 지금 일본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4% 쇼크는 머지않아 현해탄을 건너 여러분의 주식 계좌와 자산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힐 것입니다. 도대체 일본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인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살 길을 찾아야 할지 오늘 부와 경제에서 그 내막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멀쩡하던 일본 채권 시장이 왜 하루아침에 아수라장이 되었을까요? 외부의 공격 때문이 아닙니다. 범인은 어이없게도 일본 정부, 바로 내부의 적이었습니다. 이 사태의 반가소에는 기시다 내각이 던진 설익은 정책에서 당겨졌습니다. 최근 일본 정부는 물가 상승으로 고통받는 서민들을 달래고 선거에서 표를 얻기 위해 세금을 깎아주겠다는 소득세 감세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정치적으로만 보면 달콤한 선물처럼 보입니다. 세금을 깎아주면 국민들 지갑이 두둑해지고 소비가 늘어 경제가 살아날 것이라는 단순한 계산이었죠. 하지만 냉혹한 계산기를 두드리는 글로벌 투자자들은 이 정책을 선물이 아닌 치명적인 자충수로 받아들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일본의 재정장부를 한번 들여다봅시다. 현재 일본의 국가부채 비율은 GDP 대비 260%를 상회합니다. 선진국 중 압도적인 1위입니다.
기축통화국인 미국의 부채 비율이 120%, 한국이 50% 수준인 것을 감안하면 일본은 이미 빚더미 위에 위태롭게 지어진 모래성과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부가 세금을 깎아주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국가의 수입인 세금은 줄어드는데 돈 쓸 곳은 여전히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 구멍난 가계부를 어떻게 메워야 할까요? 방법은 딱 하나뿐입니다. 또다시 빚을 내는 것입니다. 즉, 국채를 더 찍어내서 시장에 내다 팔아야 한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투자자들은 생각했습니다. 안 그래도 일본 빚이 산더미라 불안한데 정부가 빚을 더 내서 국채 물량을 쏟아낸다고? 공급 과잉이다. 이 공포가 시장을 지배하자마자 투자자들은 일본 국채 지금이라도 팔아라 라며 투매에 나섰습니다. 시장에 국채가 쏟아져 나오니 가격은 폭락하고 금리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게 된 것입니다. 이 현상은 불과 몇 년 전 영국을 금융위기 직전까지 몰고 갔던 리즈 트러스 사태의 데자뷔입니다. 당시 영국 총리였던 리즈 트러스 역시 재정 대책 없는 감세안을 발표했다가 시장의 신뢰를 잃고 44일 만에 사임했죠. 지금 도쿄 시장의 투자자들은 일본 정부의 오판이 시장의 신뢰라는 둑을 무너뜨렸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보통 경제학 교과서에서는 금리가 오르면 그 나라 돈의 가치도 오른다고 가르칩니다. 이자를 더 많이 주니까 돈이 몰려야 정상이죠. 하지만 지금 일본에서는 교과서의 이론을 비웃는 기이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나쁜 금리 상승, Bad Yield Rise이라고 부릅니다. 금리는 폭등하는데 엔화 가치는 역사적 저점으로 곤두박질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이것은 시장이 일본의 금리 인상을 매력적인 투자 기회로 보는 게 아니라 국가 신용 리스크로 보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해외 투자자들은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야, 일본이 이자 좀 더 쳐준다고? 됐어. 빚더미에 앉은 나라 돈은 불안해서 못 들고 있겠다. 이자고 뭐고 원금이라도 건져서 떠나자. 즉, 일본의 펀더멘털, 국가의 기초 체력 자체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는 것입니다. 금리가 오른다는 건 일본 정부가 갚아야 할 이자가 천문학적으로 늘어난다는 뜻입니다. 빚이 1,000조 엔이 넘는데 금리가 1%만 올라도 이자 비용만 수십조 엔이 더 필요합니다. 시장은 일본 정부가 이 이자를 감당하는데 허덕일 것이라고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일본은 지금 채권 가격 폭락, 엔화 가치 폭락, 주식시장 불안이라는 트리플 약세의 늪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엔화 환율이 위협받는다는 건 단순히 숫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시장이 일본 정부에게 보내는 최후 통첩입니다. 너희 나라 이제 예전 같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남의 나라 불구경만큼 재미있는 게 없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일본 경제라는 거대한 댐이 무너지면 바로 옆에 있는 한국이라는 마을은 수몰될 수밖에 없어요.
이 4% 쇼크의 불똥은 이미 현해탄을 건너 우리 발등에 떨어졌습니다. 우리가 경계해야 할 세 가지 위험 요소를 경고합니다. 첫째, 원화와 엔화의 동조화 현상입니다. 국제금융시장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은 한국과 일본을 디테일하게 구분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의 포트폴리오 바구니에는 동북아시아 리스크라는 이름으로 한국과 일본이 묶여 있습니다. 엔화가 무너져 내릴 때 외국인들은 단순히 일본에서만 돈을 빼지 않습니다. 어? 아시아 시장 분위기 안 좋네. 현금화하기 쉬운 한국 주식부터 팔자라는 심리가 발동합니다. 실제로 엔화가 급락하는 날 원달러 환율도 덩달아 춤을 추며 원화 가치가 떨어지는 모습을 우리는 수없이 목격했습니다. 둘째, 수출 기업의 경쟁력 약화입니다. 이른바 슈퍼엔저의 공습입니다. 일본 기업들은 엔화 가치가 떨어지면 해외 시장에서 물건값을 파격적으로 낮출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 시장에서 현대차 소나타와 도요타 캠리가 경쟁한다고 칩시다. 엔저를 등에 업은 도요타가 캠리 가격을 10% 인하한다면 미국 소비자들이 누구 차를 살까요? 현대차나 삼성전자 같은 우리 주력 수출 기업들은 가격 경쟁력을 위협받고 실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 코스피 지수를 짓누르는 무거운 악재입니다. 셋째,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바로 개인 투자자들의 덫입니다. 최근 역대급 엔저다, 지금이 바닥이다라는 말만 믿고 엔화 예금에 가입하거나 일본 주식, 일본 국채, ETF에 투자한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상황은 바닥 밑에 지하실이 있는 형국일 수 있습니다. 일본 국채 금리가 오르면 국채 ETF 가격은 폭락합니다. 여기에 엔화 가치까지 더 떨어지면 환차손까지 입게 되고 자산 가치 하락과 환손실이라는 이중고를 겪을 수 있습니다. 이제 모든 시선은 일본의 중앙은행을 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행 총재가 마주한 현실은 그야말로 체크메이트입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진퇴양난인 거죠. 금리를 시원하게 올리자니 천젠 빚더미의 이자를 감당할 수 없어 정부 재정이 위태롭고, 그렇다고 금리를 안 올리고 버티자니 엔화 가치가 폭락해 국민 경제가 파탄날 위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거대한 불확실성 앞에서 우리 투자자들은 어떤 포지션을 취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행은 즐기되 투자는 신중하라는 것입니다. 일본 여행객에게 지금의 엔저는 축복입니다. 역사상 가장 저렴한 비용으로 즐기고 오십시오. 하지만 투자의 관점에서는 제발 떨어지는 칼날을 맨손으로 잡지 마십시오. 많이 떨어졌으니 언젠간 오르겠지라는 막연한 기대감으로 특히 빚을 내서 엔화나 일본 자산에 무리하게 투자하는 것은 지양해야 합니다. 일본은행이 확실하게 금리 정책을 선회한다는 시그널이 나오거나 글로벌 경제가 안정화될 때까지는 현금 비중을 높이고 관망하는 것이 최고의 방어입니다.
일본 경제의 위기는 곧 한국 경제의 위기이자 준비된 자에게는 흐름을 읽을 기회가 됩니다. 시장이 보내는 이 강력한 경고음, 19년 만에 울린 이 4%의 사이렌 소리를 절대 무시하지 마십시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나침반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부와경제였습니다.